케이비자산운용이 다음 달 이차전지 인버스 상장지수 펀드를 출시한다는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벌써부터 투자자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케이비자산운용은 케이비스타 이차전지 탑텐 정방향 및 인버스 이티에프 이 종 출시를 준비 중으로 이 상품의 최종 이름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해당 상품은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홀딩스 등 아이셀렉트 이차전지 지수 구성 종목 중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종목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이 상품의 특징은 종목별 투자 한도를 십오 퍼센트로 제한해 개별 주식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업종의 상승과 하락에 선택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상품에 대한 좋은 의견들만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한때 공매도와의 전쟁을 벌였던 일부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 상품도 이차전지 종목 하락에 베팅하는 만큼 이차전지 투자 심리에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고 우려 중이기 때문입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사들인 종목은 포스코홀딩스로 집계됐는데요. 상반기에 개인이 사들인 액수만 무려 사조 칠천육백일억 원어치입니다. 또한 같은 기간 개인 순매수 이 위, 삼 위도 이차전지 종목으로 이 위는 에코프로 일조 구천백사십사억 원, 삼 위는 에코프로비엠 일조 천구백육십칠억 원입니다. 상반기에만 이 세 종목을 보유한 소액 주주가 무려 오십오만 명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이차전지 투자 열풍이 뜨거운 가운데 업계에서는 이번 케이비자산운용의 이차전지 상품 출시로 이차전지 관련 시장의 규모가 더욱더 확대될 것이라고 전망 중입니다. 한편 해당 상품 출시는 약관 심사가 끝난 후 상장 절차가 마무리되는 다음 달 중순 이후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